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원소첨탑 정식 오픈했습니다. 어떤 느낌일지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우선은요 약간 스테이지 느낌, 여기 초기 임지 일 다시 일 층이라고 나온 것처럼 약간 던전 느낌도 나고 그래요. 자, 그리고 좌우라고 나와져 있는 거 보니까 이게 일직선이 아니라 왼쪽으로 갈지 오른쪽으로 갈지 갈림길에 관련된 부분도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또 한번, 또 한번, 어, 열기, 보상수령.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이야기를 들으면서 가는 거야? 새로운 동료도 있고. 맞서다. 아, 라운드 형식으로 진행되는군요, 여러분들. 스킬 가드, 일정한 에너지를 소모해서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위쪽에 일이라고 되어져 있는 부분, 흰색은 방어, 빨간색은 공격, 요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자, 끌어다가 놓는 경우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 우선은 오토가 있을 거라고 무지무지무지 예상을 하고 있어요. 자, 게임상 스피드 나와져 있고 되게 간단한데, 자, 이야기 좀 더 진행해 보도록 하죠. 동행, 보상 수령해주고. 야, 이거 몇 명까지 파티 시스템을 맺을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자, 가봅시다. 또 위로, 오른쪽으로. 소환된 두 개 스킬 중에 한 개 용병에게 학습시킬 수 있다. 헤비 어택, 무조건 공격이지. 자, 한 발자국 더, 한 발자국 더. 또 한 번 뚜까 패겠죠? 뭐야 얘는 또 동료가 생긴 거야? 자, 스킬 사용해 볼게요. 자, 이번에 오, 세다 세다. 얘 뭐야 이거, 동료가 더 세잖아. 뭐 튜토리얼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진행은 되고 있습니다. 자, 가지고 가지고. 자, 여기서 북쪽으로 갈지 동쪽으로 갈지. 자, 동쪽으로 갑시다. 내려가고 내려가고. 야, 이거 가면 왠지 아플 것 같은데 안 가. 내려가고 물음표. 아, 이거 끝났네. 조사 계속 통과. 뒤로 가야겠다. 뒤로 가기. 아, 죽는구나. 어? 조사. 자, 일로 가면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자, 여기도 안 될 것 같은데. 조사. 쪼개라. 자, 없앴고. 자, 물음표. 야, 뭔가 동료 같은데? 궁수 훈련 과정. 자, 그래요. 여기는 얼추 못 가는 걸로 나왔죠, 아까. 자, 용병을 이쪽으로 클릭하면은, 아, 얘는 민첩이 부족해갖고 밧줄을 못 잡는데 새로운 용병 같은 경우는 민첩이 높아서 밧줄을 잡을 수 있네요. 자, 요거 받아주고 열기. 나이스. 자, 기합 공격, 방패 공격. 자, 새로운 용병에다가 주겠습니다. 자, 소소한 재미가 있기는 한데 호불호성은 있어 보여요, 여러분들. 자, 북쪽으로 올라갑시다. 어, 약간 던전 느낌인데? 열쇠 사용. 아까 받았던 거 지나가고. 야, 여기부터 좀 세 보이는데, 여러분들. 자, 끌어다가 놓고 또 한번 앞에다가 공격해주고 한방 컷. 자, 여기서 한 대 더 컷. 워호! 야, 궁수 괜찮다. 자, 갖가지 스킬하고 이런 거 뭐야? 나무 비적, 나무의 용병 승급에 필요하다, 단검, 아이템 식별 약재, 뭐 다양한 부분이 나오네요. 자, 이렇게 하면 첫 번째 스테이지가 클리어가 된 건가요? 자, 이제 본격적인 인게임 형상에 들어온 것 같은데요. 레벨 나와져 있고, 자, 게임상 재화, 뭐 이동에 관련된 부분도 나와져 있고요. 파티, 창고, 스킬, 일기, 모험단, 기몰, 펫. 야, 펫도 있구나, 여러분들. 자, 이거는 채팅창. 자, 메인 스토리 쪽이 있고요. 지역 탐색, 자원 던전, 월드 보스가 있네. 자, 메인 스토리 쪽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네 명까지 동료를 넣을 수 있는 것 같네요. 자, 아까 이어서 진행되는 것 같은데 다시 인사하고 만나서 스킵해주고, 스킬 소환?
아, 진동사격 무조건 이쪽 넣어줘야지. 자, 돈 받아주고 올라가자, 올라가자. 조사, 줍기. 어, 뭐야 이거? 액세서리인데? 스토리 아이템? 자, 올라가지고 올라가지고. 자, 빨리 싸우자. 자, 여기 나왔네요. 전투 과정을 speed up 할 수 있습니다. 자동 전투 사용 가능. 역시나 빠질 수 없죠. 자, 우선은 스토리는 세 배까지 늘 수 있고. 야, 뭐야, 왜 이렇게 빨리 끝나? 자동이 좋긴 좋네요. 그래, 이거 줘야지. 스토리에 관련된 부분이니까. 치유사도 있구나. 어, 괜찮네. 자, 우선 보스 같은 느낌 나오죠? 좀 세 보인다. 야, 이 게임 생각보다 재미는 있는데 호불호성은 분명히 갖고 있어요. 자, 자동 눌러주고, 알아서 스킬 써주고, 방어 써주고, 힐 써주고, 뚜까 패주고, 또 때려주고, 또 때려주고, 또 때려주고, 마무리됐네요. 자, 다 끝났으면은 주성가기. 자, 각각의 또 퍼센테이지로 받은 전리품에 관련된 부분을요, 요렇게 요렇게 선택할 수가 있네요, 여러분들. 자, 이제 파티 쪽으로 도착을 하시면요, 요런 식으로 장비에 관련된 부분이 나와져 있습니다. 일괄 장착 눌러서 좀 높은 등급으로 확인해주고, 자, 다른 애들도 눌러서 일괄 장착 다른 걸로 확인. 숙련도라는 게 있군요, 여러분들. 레벨이 오르면 오를수록 숙련도에 관련된 부분이 하나씩 오픈이 되는 것 같아요. 진급, 펫에 관련된 부분은 아직 오픈이 안 됐고. 자, 이제 스토리에 관련된 부분을 쭉 진행하면요, 스토리에 관련된 쭉 내용 나오고, 미션에 관련된 내용도 하나씩 나와주고 되고요. 용병에 관련된 부분도, 야, 이거 뽑기 있을 것 같은데? 야, 좀 멋있다. 나타샤, 올리브, 모아, 린다 요런 느낌으로 나와져 있는데요. 자, 어차피 자동으로 진행되고 뚜까 패면 되는 게임이기 때문에 뭐 앞으로 용병에 관련된 어느정도 뽑기라든지 용병 수집, 그리고 레벨업, 스킬에 관련된 밸런스, 그리고 약간의 운빨이 좀 필요한 게임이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이번 보스만 뚜까 잡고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 또 클릭해주고, 뭐 요 정도면은 그냥 뭐 오토 시스템이 전부 다 하는 게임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뭐 개인적으로 완전 똥망 게임은 아닌 것 같은데 아마 이런 류의 게임을 많이들 살펴보셨고 느껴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영상 보시고 이 게임을 해봐야겠다 하실 분들은 바로 찍먹 가능하고요. 아니다 싶으신 분들은 영상으로 만족하시는 거 어떨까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 오픈한 원소첨탑 여기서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빠이염.